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가시는 길에 있었던 일입니다. 누가는 보통 그의 복음서에서 장소의 이동에 관해서 별다른 언급을 남기지 않는데요. 십칠 장부터는 이동 경로를 자주 언급합니다. 그 시작점이 오늘 본문인 십칠 장 십일 절이죠. 그런데 누가가 말하고 있는 경로가 흥미롭습니다. 누가는 예수님이 사마리아와 갈릴리 사이로 지나가셨다고 말합니다. 잘 아시겠지만 예수님 당시 팔레스타인은 크게 세 부분으로 나뉩니다. 가장 북쪽의 갈릴리, 중앙의 사마리아 지역, 남쪽의 유대 지역입니다. 이 중에서 유대인들은 북쪽의 갈릴리와 남쪽의 유대 지역에 주로 살았고 그 중앙의 사마리아 지역에 사는 사람들과는 서로 경멸하면서 교류를 갖지 않았습니다. 갈릴리 지역에 살던 유대인들이 성전이 있는 남쪽 유대 지역으로 건너갈 때는 그래서 사마리아 지역을 통과하지 않고 일부러 돌아갔는데요. 본문에 언급되는 사마리아와 갈릴리의 경계가 바로 그 루트를 가리킵니다. 이 경계면은 갈릴리 지역도 아니고 사마리아 지역도 아니었습니다. 다른 말로 하면 어디에도 속할 수 없는 사람들이 머물기에 적당한 곳이기도 했죠. 오늘 본문에 나오는 나병 환자들이 다른 사람들의 눈을 피해서 임시적으로 거주하던 곳이었습니다. 예수님이 그 인근의 한 마을에 들어가셨을 때 만났던 사람들이 바로 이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은 갈릴리에도 사마리아에도 들어가지 못한 채 중간지대에서 예배와 공동체 생활에서 제외되고 소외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을 간절히 불렀습니다. 율법 규정에 따라서 나병 환자들은 마을 안으로 들어올 수 없었기에 그들은 멀리 서서 예수님에게 자신들의 목소리가 닿기를 바라며 소리를 지르는 수밖에 없었습니다. 예수님은 그들에게 제사장에게 가서 몸을 보이라고 말씀하시죠. 이건 율법의 규정 중 나병에서 나았을 때 거쳐야 하는 절차였습니다. 여전히 나병에 걸려있는 그들에게 하시는 말씀으로는 조금 이상했죠. 그러나 그들은 그 이상한 말씀에도 순종했습니다. 그리고 제사장에게 가던 길에 모두 치유를 받았습니다. 일차적으로 이 말씀을 보는 우리들은 이 지점에서 신기해하겠지만 예수님은 좀 다른 것을 보고 놀라워하셨습니다. 열 명의 치유받은 환자들 중 한 명이 돌아와서 예수님 앞에 엎드려 감사했던 겁니다. 누가는 그를 사마리아 사람이었다고 기록합니다. 십팔 절의 말씀에서 그는 이방인이라고 불립니다. 당시 유대인들이 사마리아 사람들을 어떻게 생각했는지를 알 수 있죠. 그들은 이방인과 마찬가지로 부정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에게 나병이 있든 없든 유대인들은 사마리아 사람들과 함께 있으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 사마리아 사람만이 홀로 돌아와서 예수님을 통해 놀라운 일을 보여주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던 겁니다. 율법을 그토록 중요시했던 유대인들이었지만 그들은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유대인들이 그토록 무시하던 사마리아 사람만이 하나님이 하신 일을 볼 수 있었습니다. 누구에게 천국이 더 가까이 와 있었을까요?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우리가 무슨 신앙의 가문에서 자랐고 언제부터 세례를 받고 무슨 봉사와 섬김을 하고 얼마나 많은 헌금을 하고는 구원과 상관이 없습니다. 구원은 예수님을 바로 알아보고 그분 앞에 엎드릴 때, 즉 그분에게 순종할 때 우리에게 선물로 주어집니다. 우리가 맡고 있는 아이들에게 이것을 가르치고 보여주어야 할 분들이 바로 저와 여러분들입니다. 우리를 통해 아이들은 하나님을 만납니다. 이번 한 주 주님을 바로 알아볼 수 있는 그런 한 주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